우리 어르신에서 우리 아빠가 탁 이 들어와서 앉자마자 있잖아요. 경우가 없다 이 소리를 하는데, 어찌 보면 우리 아빠야가 어? 뭐 이렇게 뭘 부적절한 거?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 우리 오방기에서 초록색이 제일 안 좋다라고 하고, 응? 파란색도 안 좋은 거다, 응? 사실은요. 근데 내가 이거를 먼저 얘기하는 거는 우리 아빠한테, 우리 어르신에서 우리 아빠가 탁 이 들어와서 앉자마자 있잖아요. 막 안 좋은 소리밖에 안 하거든요. 경우가 없다 이 소리를 하는데, 왜 본인이 있잖아요. 뭐 예의가 뭐 없고 있고 그런 그런 뜻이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 아빠야가 어? 뭐 이렇게 뭘 부적절한 거? 딱 집어서 내 입에서 얘기할까 우리 아빠 입에서 얘기할래요? 부적절한 거, 부적절하다 이러거든요.
직업은 뭐 옳은 직업을 갖고 있고 이제 결혼을 좀 두 번 일단 실패를 했어요.
에이, 결혼 두 번 실패한 거 가지고 그거는 아니지. 지금 여자친구 있죠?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이 막 화내는 거 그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이런 분 뭐 가르쳐드릴게요. 사실 우리 그 친구 와이프예요. 근데 사이가 얼마나 이게 쉽게 얘기해서 조금 민망하냐면 우리 그 이런 이제 단란주점이라고 하잖아요. 여자친구가 거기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제 그이는 몰라보는데 나는 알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술 먹고 여차 자다 보니 나도 그냥 미쳤지. 술이 취했지. 그래갖고 참, 이게 꼬였어 꼬였어. 완전 그때부터 갖고 지금 좀 생각을 하고 며칠 뒤에 이제 한번 이제 밥을 먹자고 내가 한번 연락을 해갖고 또 한번 얼굴 보고 또 이제 정리를 하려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우네. 그래가지고 또, 또 같이 또 술 먹고 하고 지금 한 육 개월 됐나? 칠 개월 정도 만나고 있어 지금.
두 사람이요, 어찌 보면은 속궁합이 너무 잘 맞다 소리는 나와요. 응? 속궁합이 너무 잘 맞다 보니까 죄송한데 이게 끊어지지가 않는다 소리가 나가거든요. 두 사람이 뭐 헤어지고 싶다 하더라도, 응? 안 그래요?
응, 잘 맞아요. 응.
현실적으로 우리가 부부가 있는데 이런 관계가 유지가 되면 사실 안 되는 거는 맞거든요.
그리고 미안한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
이 사람이 뭔가 이렇게 젊었을 시절에도 그렇고 나이가 들어도 그렇고 사실 남자 없이는 못 산다 하는 팔자도 있고 남자로 인해서 돈을 벌어가야 되는 팔자도 있다 보니까 사실 이거를 끊고 살기는 힘들거든요. 어떤 갖가지 핑계를 대서라도 이 사람은 유흥생활 이거 청산이 안 된다. 밖에 안 보여요. 이 여자 뭐 사치도 많이 하고 어? 자기가 유흥 가서 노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려고 돈 이거 벌로 나가는 거지. 미친년인데 완전히 그냥 죄송한데.
아, 뭐 그거야 그 자기네 가정 사니까 일단 저 나도 이제 그 이것도 고민이 좀 되고 사실 뭐 이제 앞으로 이제 좀 잘 되는지. 근데 미안한데.
이 우리가 보통 그런 그런 거 있죠. 왜 우리 여자들 어? 자궁살 있네 뭐 하는 뭐 무슨 살 있네 무슨 살, 살 있네 할 때 자궁살 있네 할 때 요 여자분 같은 경우에 본인이요 이 여자분이랑 관계를 딱 맺고 나잖아. 미안한데 한 잘 가던 일들도 뭐가 다 끊겨 안 돼.
그럼 이제 안 만나야 되네 일단. 일단 끊어야죠. 좋게 끝나겠어요?
죄송한데 본인 이 본인이랑 이 사람이랑 이 끝나잖아요. 어차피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 하는 일도 있고 본업에서 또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본인 없어도 잘만 삽니다.
본인만 좀 애달파가지고.
이 여자가 뭐 힘들다는데 본인만 애달픈 거지.
그럼 됐네 뭐. 직업은 괜찮겠어요 앞으로 내가? 본인요? 네. 어찌 보면은 직업이다 금전이다 하는 것도요. 올해가 조금 바람은 불어 들어오는 거는 맞는데.
응? 그래도 내, 올해까지 본인이 좀 잘만 버티고 넘어서면은 그래도 내년부터는 조금 봄바람이 살랑 불어 들어온다고는 하니까 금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무실을 좀 옮겨보려고 해요. 괜찮을까요? 내년 좀 올해 겨울이나 가을이나 하나를 더 오픈하려고 하거든 지금.
아, 하나 더요.
근데 그거 하려 그러면은요 무조건 올해는 좀 넘기고 내년 설 지나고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픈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오셔갖고 뭐 날짜, 날짜라도 한번 받으러 오셔요.
아이고 전화가 와서.
아, 예.
알겠어요.
네, 들어가세요.